남자는 빠르고 여자는 느린 타이밍 불일치. 지긋지긋하시죠? 속궁합 스트레스 끝! 3단계 솔루션. 속궁합은 노력이 아니라 기술입니다. 이 세 가지 시스템으로 시간차 쾌감을 극복하세요. 1단계, 여성의 기쁨 속도를 최고조로 올려라. 여성의 지루함을 없애려면 여성의 기쁨 스팟, 클리 자극을 해주면 기쁨의 최고조에 도달할 수 있는데요. 가장 확실한 고성능 흡입 토이 우머나이저로 클리토리스 감각을 5분 안에 최대치로 끌어올려보세요. 두 번째, 남성의 시간을 물리적으로 확보하라. 지연에 대한 압박감을 없애야 됩니다. 링으로 혈류를 잡아줘 강직도를 높이고 시간까지 지연시켜 여유를 만들어보세요. 세 단계, 동시 절정 시스템을 구축하라. 관계 전 지속적인 클리 자극을 통해 동시에 절정을 느낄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보세요. 단순한 타이밍 조절을 넘어 서로의 쾌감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커플들의 최종 목표죠. 속궁합 불일치로 인한 스트레스는 끝. 지속적인 클리 자극을 통해 삽입 중에도 여성의 쾌감이 끊이지 않도록 기쁨을 보장하는 팁. 지금 바로 프로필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당신의 관계를 과학적으로 그리고 가장 황홀하게 변화시킬 수 있을 거예요.